이거는 일단 가솔린, 가솔린을 생각하고 어, 가솔린 컨셉을 콘서트 의상에도 좀 넣자 해서 만들게 된 건데, 이렇게 너무 이게 많으면 무거워서 이렇게 살이 보일 수 있는 이런 소재도 사용했고, 또 이렇게 뭐 여기 이 호피우스의 눈을 담아서 이렇게 약간 좀 신적인 느낌? 그런 공연장 옷다운 느낌을 만들고 싶었는데, 사실 한번 끝나면 이렇게, 네, 이렇게 사단이 나요. 이렇게 난리가 나요. 이게, 이게 막 무대에서 돌아다녀요. 이런 아이들이. 이렇게 바늘로 다 하나하나 꼬맨 거여가지고 댄서들이 밟고 미끄러지기도 하는데 좀 그래도 잘 나온 의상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게 있어야 돼요. 이렇게 거는 거 옷이 무거워서 자꾸 이렇게 뒤로 밀려가지고 이게 없으면 안 돼요. 네, 바지도 마찬가지고. 이거는 가솔린 자켓 때 입었던 의상인데 무대용으로도 다시 쓰고 싶어서, 왜냐면 그 옷을 무대에서 입을 일이 너무 없었거든요. 입을 일이 너무 없어서 다시 쓰자 이렇게 돼서 트레이닝복을 해체해서 어, 제작한 겁니다. 트레이닝복을 몇 벌을 썼어요. 이거 하려고. 원래 없는 옷인데 이렇게 재봉해가지고 이렇게 따로 만든 거예요. 점프수트. 그리고 이런 장갑이나 허리에 차는 소품, 그리고 그, 그 쿠로미 모자, 그 <laughs> 색깔별로 쓰는 그런 게 굉장히 포인트였다고 생각하고, 딱 두 번째 섹션 보자마자 큐시트 보자마자 아, 이거 입어야겠다 라고 생각했었어요. 그리고 반응이 좋을 것 같기도 했고, 그래서 그리고 이게 제일 편해요. 무대 의상 중에. 그렇습니다. 또 세 번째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옷인데, 이거 예전에 그 밀라 요보비치 나온 그 제오원소의 그 해체 작업 느낌의 옷을 입어야 입고 싶어가지고 네, 부탁드린 그런 재해석의 작업이고, 어, 이거는 살이 보일 듯 말 듯 하면서 굉장히 복잡하게 이렇게 서로 이어져 있는 그런 옷인데, 얘를 먼저 입고 그 위에 얘를 입고 그래야 돼요. 이게 옷 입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. 이런 데 다 구멍 뚫려 있어서 막 여기로 팔 나오고 막 이래서 예전에 한번 이거 입다가 한번 늦게 올라간 적이 있었어요. 잘못 입어가지고 이런 데로 팔 빼서 이런 데로 팔 빠져가지고. 그리고 뒤에는 다 지퍼로 돼 있는데 이것도 쉽지 않아서 이런 것도 디테일 엄청 살렸어요. 살렸어요.
네, 이렇게 세 벌, 그리고 앵콜곡까지, 지금 입은 옷까지 네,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. 이건 킬러 의상이었는데 이번에 킬러 처음 부르게 돼가지고 장갑 때문에 손이 이렇게 된 거예요. 지워지지도 않아요, 지금. 공연이 짧다면 짧고 또 길다면 길게 또 했던 것 같은데 어, 오랜만에 여러분들 만나서 좀 다시 예전에 그 기억처럼 돌아간 그런 느낌이었고요. 공연 찾아와 주신 분들께도 너무 감사하고 양일 다 계속 주말 공연이었는데도 많이 찾아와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또 너무 감사드립니다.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전 또 여러분들, 여러분들 앞에서 공연하고 있지 않을까 싶고 그날을 기억하면서 오늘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안녕.